제가 문제지 디자인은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안 빠져요. 제가 한번 흔들어. 머리야. 이어폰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 일반 이어폰보다는 조금 다릅니다. 귀 구멍을 막는 게 아니고 귀 볼에다가 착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귓구멍이 아파서 오래 못 끼거든요. 귓볼에 끼우는 거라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귓구멍이 작아서 일반 이어폰은 너무 아프다, 귓구멍이 좀 커서 잘 빠진다, 그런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착용하면 습해지죠? 외이도염에도 걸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럴 걱정이 없어서 되게 편해요. 디자인상으로는 좌우 구분이 없어서 아무 귀에다 꽂아도 되는데 기능에서는 좌우 구분이 있어요. 여기 보면 누를 수 있는 버튼이 하나가 있습니다. 다음 곡이나 볼륨을 올리고 싶으면 오른쪽 버튼을 누르는 거고요. 이전 곡이나 볼륨을 줄이고 싶다면 왼쪽 거. 볼륨은 내가 맞춰놨고 다음 곡으로 빨리빨리 안 넘어가도 된다 하면 좌우 상관없이 아무 쪽에나 꽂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선이 있는 이어폰을 잘 안 쓰죠. 누가 씁니까? 사실 저는 무선보다 이걸 더 많이 쓰거든요. 좋은 게 뭐냐면 달리거나 흔들리거나 했을 때 얘가 빠지면 파손될 수도 있고 잃어버릴 수도 있죠. 언제 빠졌는지도 몰라. 그럼 어떻게 해요? 한쪽 이어폰 찾습니다. 이렇게 당근에 가로 이어폰은 빠져도 이 선이 있으니까는 분실의 위험이나 파손의 위험이 거의 적죠. 그래서 유선을 아직까지 잘 <laughs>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런 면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안 빠져요. 제가 한번 흔들어. 머리야. 얘는 안 빠져요. 일부러 <laughs> 아우 머리야. 안 빠집니다. 일반 이어폰은 제가 한 번 이렇게 하면 빠지고 얘는 한 번 하면 안 빠져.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해도 얘는 아예 안 빠지진 않겠죠. 일반 블루투스 이어폰보다는 훨씬 덜 빠져요. 너무 꽉꽉 찝는 거 아니야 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착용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 광고성 같나요? 근데 진짜 그런 거 어떻게 해? 달리기를 할 때나 자전거를 탈 때나 뭐 배드민턴을 치든 운동을 할 때 귀도 안 아프니까 장시간 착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장점이자 단점이 일반 이어폰 없는 귓구멍을 막으니까 주변에서 뭐라고 떠들건 뭐 어쩌건 뭐 저쩌건 음악을 듣고 있으면 음악 소리밖에 안 들리잖아요. 근데 얘는 밖에 소리까지 들려, 같이 들려요. 귓구멍이 막힌 게 아니니까. 이어폰 끼고 이제 길 가다 보면 갑자기 뒤에서 차가 빵 할 때 있잖아요. 아이들 등하교 할 때 유튜브 보면서 이어폰 꽂고 간다. 내 눈은 핸드폰을 보고 있고 귀는 아예 막혀 있으니까 주변에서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가 없죠. 근데 얘는 주변 소리까지 들리니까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이어폰은 주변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한쪽만 꽂고 다니죠. 한쪽만 꽂고 있으면 한쪽 귀만 아파. 그러면은 <laughs> 반대쪽으로 다시 꼈다가 왔다 갔다. 귓볼에 걸치는 블루투스 이어폰도 되게 많은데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좀 디자인이 좀 부담돼. 뭔가 이렇게 귀를 전체를 감아서 뭔가 조금 부담되는 디자인들이 좀 많아요. 이거는 디자인도 보시면 제가 문제지 디자인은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델이 문제지 제품의 디자인은 굉장히 예쁘다. 패션 아이템 같은 느낌도 들어요. 내가 문제지 얘가 문제가 아니에요. 음질도 좋아야겠죠. 전라도의 아귀, 경상도의 짝귀가 있다면 신림동에는 저 막귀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막귀라서 음질이 좋고 나쁘고를 사실 잘 모르거든요. 유튜브를 보거나 노래를 들을 때는 전혀 거부감이 없는 음질입니다. 베이식스 회사 제품이거든요. 이거랑 디자인도 거의 똑같은 제품이 더 싸게 인터넷에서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더 싼 게 있는데 굳이 여기서 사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판매자분이 작곡가 출신입니다. 처음에 제품을 받았을 때 디자인이나 이런 편의성은 되게 마음에 들었대요. 근데 음질이 좀 마음에 안 드셨대요. 공장하고 수개월 동안 협업을 해가지고 이 제품에서 낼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음향을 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셨다 하더라고요. 외적의 모습은 비슷한 게 있을지 모르지만 더 비싼 이유가 소프트웨어 차이가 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소리를 지금 최대한 키우거든요. 지금 유튜브에서 노래를 하나 틀어놓고, 저는 사실 이게 귀를 막지 않아서 이게 소리가 너무 많이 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지금 조금 들리죠? 지금 최대한 켰을 때 이만큼 들립니다. 근데 최대한 키고 우리가 이거를 들을 일은 없으니까 이 정도는 전혀 안 들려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해서 살짝 돌리면 얘가 돌아오고 꺼내서 끼우면 끝이다. 일반 이어폰이고요. 얘가 귓볼에 착용하는 이어폰입니다. 남색은 요런 느낌입니다. 운동하면서 노래도 들으면서 상대방하고 대화도 가능하고, 이어폰 좀 그만 잃어버리자고요.